저 이거 진짜 햄버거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었어. 와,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지? 와, 와, 이게 아이스크림이라고? 그 위에 참깨까지. 치킨척 클래식, 옥수수 크런치 맛, 치킨척 초코. 진짜 치킨 같잖아. 치킨 다리부터 먹어볼게요. 겉에는 콘프레이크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고 안에 화이트 초콜릿 같은 게 코팅이 싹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우유맛 아이스크림. 겉에 있는 이 콘프레이크 때문에 되게 고소해요. 괜찮네. 재밌어. 바삭바삭하고 초코맛. 서걱서걱거리는 그런 가벼운 초코맛의 아이스크림이에요. 엄청 달거나 그러지가 않아. 그냥 진짜 재미로 먹기 너무 좋은데? 약간 싸이버거 느낌 아니에요? 햄버거빵 안에?
이거 뭐지?
나 떡이구나. 아이스크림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그냥 딱 먹으면 빵 맛이 많이 나. 그냥 시원한 빵 먹는 느낌? <laughs> 엄청 두껍게 있잖아요. 그래서 빵 맛이 너무 많이 나는 느낌? 빵을 조금 얇게 했으면 훨씬 맛있지 않았을까? 진짜 이거 속에 이거 가운데 거 치킨 패티 넣잖아요? 그럼 그냥 치킨버거야, 그냥. 아이디어는 너무 좋다. 치킨이랑 햄버거 잘 먹었습니다.